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호치민 인사대 한국학부 이 학년 Thanhthuy입니다. 지금 기숙사에서 삽니다. 오늘은 저는 기숙사 생활에 대해 말하겠습니다. 이 비디오 본 후에 여러분 기숙사 생활, 생활 더 잘하기를 바랍니다. 먼저 기숙사에 들어가고 싶으면 여러분 미리 신청해야 합니다. 기숙사에서 방 종류가 있, 다 많이 있습니다. 네, 여섯, 여덟 명 위한 다 있습니다. 어, 특히 에어컨이 있는 방도 있거든요. 당연히 다른 방보다 가격 좀 비쌀 거예요. 아무래도 기숙사에서 생활비 너무 싸네요. 두 번째, 기숙사 계엄시간입니다. 어, 기숙사 계엄시간은 열, 밤 열한 시입니다. 열한 시 후에 여러분 방 돌아가면 기록은 남겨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잘 기억하세요. 음, 다음은 식사하기입니다. 기숙사에서는 요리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식당 많이 있거든요. 당연히 엄마가 요리하는 음식들에 비해 맛이 너무 달라요. 그 밖에 기숙사에서 서, 필요한 서비스들도 충분히 있거든요. 커피숍, 자습실, 도서관, 주차장, 세탁소, 에스엔에스센터, 문방구점 다 있습니다. 그래서 기숙사에서 모든 것도 불편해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아침마다 버스 경기입니다. 전에는 버스로 학교에 가기가 너무 어려운데 요즘은 어렵게 됐어요. 기숙사에서 사는 대학생 수량이 늘어져서 학교에 늦지 않으려고 여러분 버스 일찍 잡아야 합니다. 그 비에 있는 것 외에 기숙사에서 다른 재미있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음, 이 비디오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말하고 싶은 거 여기까지입니다. 어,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